네.
블로킹하는 상대팀들은. 그래서 오늘 경기는 초반입니다만은 유광우 세터가
5개의 그 블로킹이 있는데 지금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또 대한항공도 블로킹 하나 성공하고 있고요. 그러니까 속공을 굉장히 많이 올리고 있다는 거죠.
비속공 교과서 같은 비속공이 참 많이 나오네요.
그렇죠. 전혀 막지 못하고 있죠.
네.
그렇습니다.
제 서브. 회전이 걸렸습니다. 정성민 리시브 받아 비속공 김규민. 자, 박철우 쫓아오. 회전이 걸렸습니다. 정성민 리시브 받아 비속공 김규민.
부담을 느끼는 그런 딱 시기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이런 상황에서 이제 부상을 많이 당할 그런 상황이 나오기 때문에
이쪽에 서재덕, 김광국 세터의 서브입니다. 속공 김규민.
자, 워낙 빠르게 이루어지니까 지금 상대가 알고 따라 떠면은 이미 공이 들어왔거든요.
네.
속공을 안 써도 될 만큼 빠르게 양 사이드에 볼을 토스해 주잖아요.
네.
그럼 세터가
정지석, 유광, 속공 득점. 진성, 박승서 리시브. 비속공. 자, 다시 넘어 그대로 아웃.
유광우 세터가 속공을 굉장히 많이 올리고 있다는 거죠.
이가 넘겼습니다. 기회는 대한항공. 빠르게 속공.
그러니까 기회가 오면 계속 오늘은 빠르게 가져간다는 것입니다. 상당히.
2대2에서 서재덕의 서브. 정지석 리시브. 비속공. 자, 이번에도 속공.
평소보다 훨씬 더 속공의 빈도가 유광우 세터가 많습니다.
네. 하나 있습니다. 속공.
자, 또 속공.
자, 다우디의 서브. 이번에도 속공. 아, 오늘 뭐 비속공 교과서 같은 비속공이 참 많이 나오네요.
그렇죠. 전혀 막지 못하고 있죠.
네.
그래서 리시브가 어느 정도 되면은
를 듭니다. 다우디의 서브. 속공.
리시브가 완벽하게 됐을 때는 결국은 블로킹하는 선수는 모험을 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렇죠.
다 잡을 수
자, 서재석이 짧게 넘기면서 다시 한번 대한항공의 기회. 속공.
들어왔어요.
진성태. 완벽하진 않았지만 코트에 들어왔습니다.
그렇죠.
서재덕 다시 한번 정성민 잘 버텨냅니다.
속공이죠?
속공. 진성태의 속공. 지금 이제 포인트. 자, 사인 맞질 않았고
아, 안 맞았죠. 지금은 속공을 준 건데, 자, 또 들어왔죠.
진지위 속공.
와서는 지금 속공을 굉장히 많이 쓰고 있습니다. 완전히 또 작전이 바뀌었어요.
네.
그만큼 대한항공이 리시브가 잘 되기 때문에.